반갑습니다. 소울트리입니다. 오늘은 하모닉 패턴 중 가틀리 패턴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는 이 네 가지 주제를 말씀드릴 거고요. 첫 번째로 주의사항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 가틀리 패턴의 거래 포인트는 무조건 D포인트입니다. 다른 포인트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D포인트까지 candle이 올라왔을 때 이 위치에서 추세 반전을 노리고 매매를 하는 것이 하모닉 패턴의 정석 거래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예측 매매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B포인트까지 candle이 진행이 되었는데 이 B포인트에서 C포인트까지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숏 포지션을 들어가면 안 되고요. C포인트에서 D포인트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long 포지션을 들어가면 안 된다. 그럼 간단하게 주의사항은 여기서 마치고 이 비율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. 하모닉 패턴은 기본적으로 X, A, B, C, D 총 다섯 개의 포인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라인들은 각각 leg라고 부를게요. 이 leg는 X와 A 포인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엑스에이 leg라고 칭하겠습니다. 먼저 이 다섯 개의 포인트 안에 총 네 개의 비율이 보이실 거예요. 이 비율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면 먼저 X와 A 포인트가 만들어지면서 엑스에이 leg가 만들어지겠죠. A 포인트가 만들어졌으면 B 포인트가 만들어질 차례겠죠. 이 B 포인트의 비율을 구하는 방법은 X 포인트를 찍고 A 포인트를 찍어서 영 점 육일팔 위치에 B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럼 B 포인트가 만들어졌어요. 다음 C 포인트 비율을 찾아야겠죠. 이 C 포인트 비율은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팔팔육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. 그럼 이 C 포인트는 A, B leg를 통해서 되돌림 비율을 찾아주면 됩니다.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팔팔육 사이에 C 포인트가 위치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사이에 C 포인트가 들어왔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D 포인트 비율을 구해야겠죠. 이 D 포인트를 구하는 방법은 X 포인트와 A 포인트, 즉 엑스에이 leg를 찍어서 영 점 칠팔육이 이 D 포인트의 비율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비율까지 구해진 것을 볼 수 있죠. 총 세 개의 비율을 찾았고 하나의 비율이 남게 되죠. 이 비율은 비씨 projection이라고 해서 후에 피알지를 구성하는 요소 중 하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. 찾는 방법은 B 포인트와 C 포인트를 찍어서 이 일을 초과하는 비율을 찾으면 되고요. 이 가틀리 패턴의 비씨 projection 값은 일 점 일삼, 일 점 이칠, 일 점 사일사, 일 점 육일팔을 활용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죠. 일 점 일삼부터 일 점 육일팔 사이에 어떤 비율을 활용해도 상관이 없다. 그래서 이 비율은 B포인트를 찍고 C포인트를 찍어서 일을 초과하는 이 비율들을 사용해서 구할 수 있는 게 이 비씨 projection의 비율입니다.
자, 그럼 이 비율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모두 찾았습니다. 그럼 세 번째, 가틀리 패턴의 피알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먼저 이 피알지가 무엇이냐? 이 피알지는 잠재적 반전 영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패턴 완성에 필요한 모든 조건이 갖춰졌을 때 이 구간은 추세 반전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뜻입니다. 그럼 방금 말씀드린 이 패턴 완성에 필요한 조건이라는 게 바로 피알지 구성 요소예요. 이 피알지 구성 요소가 필요한 이유는 가틀리 패턴의 D포인트는 영 점 칠팔육을 활용하죠. 이 영 점 칠팔육이라는 비율을 비씨 projection과 일 에이비씨디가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. 보조를 함으로써 더 세세하게 이 추세 반전 candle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피알지 영역 구조의 이 세 가지는 무조건 candle이 올라가면서 이 세 가지를 모두 테스트해 줘야 되는 거예요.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서 무조건 다 테스트를 해 주어야지만 반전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고, 모두 테스트하는 시점부터 거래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영역 구성에 필요한 이 조건들을 모두 알아볼게요. 첫 번째로 엑스에이 영 점 칠팔육이 있죠. 이 비율은 X와 A를 찍어서 되돌림 비율로 찾을 수 있다. 이 영 점 칠팔육이라는 비율이 있죠. 그러면 얘를 먼저 하나 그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비씨 projection은 일 점 일삼부터 일 점 육일팔, B와 C를 찍고요. 초과 비율을 찾아줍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 영 점 칠팔육 비율과 가장 가까이 있는 비율을 활용하시면 돼요. 이 위치에서는 일 점 사일사가 가장 가깝죠. 그러면 얘도 표시를 해줄게요. 얘는 파란색으로 표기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 일 에이비씨디는 무엇이냐? A, B, C, D. 이 A, B에 대한 길이만큼 C, D가 일 대일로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뜻이고요. 이 비율을 찾는 방법은 A와 B를 찍어서 C포인트에 갖다 댑니다. 그리고 일 대일 자리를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일의 비율이 여기 있죠. 그럼 여기도 표시를 해줄게요. 초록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. 자, 그럼 피알지 구성 요소 총 세 가지가 표시가 됐죠. 그럼 우리가 이해해야 될 부분은 candle이 올라와서 이 세 가지 비율을 모두 테스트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 저항을 받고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이 위치를 올라가서 모두 테스트를 해주어야지 매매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이 되는 거고, 이 테스트를 하는 시점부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상승 추세가 이 피알지 구성 요소들을 모두 테스트한 이후에 아래로 꺾여져서 내려갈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럼 마지막으로 실전 예시를 보면서 하나씩 그려나가 보겠습니다. 이 구간에서 이 bullish 가틀리 패턴에 대해서 한번 작도를 해볼게요. 먼저 엑스에이 leg가 나와야 합니다. 엑스에이 leg가 나왔고요. 그럼 B포인트 영 점 육일팔을 찾아야겠죠. X를 찍고 A를 찍어서 되돌림 비율을 그어줄게요. 그러면 이 위치가 영 점 육일팔, 이 위치에서 반전이 나왔죠. 그럼 이 구간이 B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우리는 이때 알 수 있는 거예요. 이 가틀리 패턴의 B포인트는 영 점 육일팔을 사용하죠. 이 되돌림 비율 영 점 육일팔을 찍고 올라간 시점부터 아, 얘는 가틀리 패턴의 완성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C포인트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포인트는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팔팔육. 그럼 A포인트를 찍고 B포인트를 찍어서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팔팔육 사이에 이 캔들이 위치하면 되겠죠. 그럼 이 구간이 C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D포인트입니다. D포인트는 엑스에이 되돌림 비율을 찍어서 영 점 칠팔육이죠. X를 찍고 A를 찍어서 이 영 점 칠팔육 구간까지 캔들이 내려와서 충족을 시켜 주어야 한다. 그럼 이 위치까지 캔들이 내려온 상태고 이 위치가 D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럼 하모닉 가틀리 패턴이 완성됐습니다. 그럼 이 피알지 구성 요소 세 가지를 찾아줄게요. 자, 먼저 엑스에이 영 점 칠팔육을 찾아서 하나 그어줄게요. 다음으로 비씨 projection 일 점 일삼부터 일 점 육일팔, B를 찍고 C를 찍어서 이 일을 초과하는 비율을 찾아야겠죠. 그럼 이 영 점 칠팔육과 가장 가까운 비율이 일 점 이칠이죠. 얘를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일 에이비씨디, A를 찍고 B를 찍고 C의 위치에 가져다 줄게요. 그럼 이 일 대일 비율이 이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죠. 그럼 얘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총 세 가지 피알지 구성 요소가 모두 완성이 되었어요. 이 C포인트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 D포인트를 찍으러 내려오게 되고 이 피알지 구성 요소 세 가지를 모두 테스트해 주어야 된다. 모두 아래로 뚫고 내려가 줘야 된다. 자, 그림을 보시면 모두 뚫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왔죠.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테스트한 시점부터 패턴이 완성이 되었고요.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조건이 성립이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위치에서는 가틀리 패턴의 피알지 구역에서 상승 반전이 나왔고요. 이런 큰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오늘은 가틀리 패턴의 작도 방법과 피알지 구성 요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하셔서 이 가틀리 패턴을 잘 활용해 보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다음 영상은 배 패턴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